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데이트 가기로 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준비는 다 했고 머리만 하면 되거든요. 제가 최근에 스토리에 사진을 올렸었는데 그때 머리를 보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서 되게 별거 아니긴 한데 준비하는 김에 찍어보려고요. 지금 옆에 카메라를 뒀는데 어, 이게 지금 용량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서 옆에 이렇게 아이폰도 놔뒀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로 올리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서 <laughs> 약간 왔다 갔다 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오늘은 이런 아이롱 고데기를 이용해서 머리를 해주겠습니다. 이거 고장나가지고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 불이 들어와요. 그래서 빠르게 해야 된다는 점. 오늘 드디어 토요일 휴일이어가지고 주말 데이트를 가려고 합니다. 좀 열이 받았으면 머리 굳이 나누진 않고 일단 해줄게요. 이렇게 좀 잡고, 별로 대단한 방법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어머, 내려주고, 한 바퀴 돌리고 내려주고, 한 바퀴 돌리고 내려주고, 마지막에 저 끝머리까지 갔다가 내려주고. 그러면은 처음에 완전 이렇게 꽈배기처럼 나오거든요. 이거를 그냥 일단 놔둬요. 제가 원래 아이롱은 잘 안 쓰고 에어랩 많이 썼잖아요. 근데 제가 여름에 매직을 한번 하고 나니까 이제 에어랩이 진짜 빨리 풀리거나 거의 안 먹는 거예요. 매직한 이후로는 거의 생머리로 다녔고, 요즘 이제 가을 되니까 다시 좀 파마머리가 그리워가지고 좀 이렇게 고데기 하고 싶은 날에는 이 아이롱 고데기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뭐 아이롱 쓰는 이유는 대단한 건 없고 그냥 집에 있는 게 지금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 쓰는 거예요. 음, 이거는 그냥 엄마께서 그 미용 도구 파는 데 있잖아요. 이런 고데기나 뭐 미용 관련 용품 파는 데서 사다 주신 건데 되게 저렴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오만 원도 안 했다고 들었었어요. 아무튼 이렇게 아이롱 고데기로 하면은 지속력은 진짜 오래가서 이 첫날은 엄청 빠글빠글하고 둘째 날까지도 진짜 예쁘게 오래가요.
계속 이렇게 해주고 내려주고 돌려주고 내려주고 돌려주고 내려주고 돌려주고. 이렇게 한쪽을 다 했으면 이렇게 빗으면서 풀어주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말아서 이렇게 해둘게요. 이렇게 해놓고 반대쪽도 해주겠습니다. 어차피 윗부분은 이따가 다 하고 다시 해줄 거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아래 위주로 빠르게 해줘요. 아니 여러분, 근데 진짜 추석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겨울이 된 느낌이지 않나요? 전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요즘 날씨에 적응을 못하고 있는데, 저는 더위도 많이 타고 추위도 진짜 많이 타서 봄, 가을 같은 중간 계절을 진짜 좋아하는데, 근데 이번에는 그럴 새도 없이 삭제당한 느낌이어가지고 약간 슬퍼질라 그래. 내 가을. 물론 모든 계절들이 좋지만 특히 저처럼 출퇴근이 긴 통근러들은 그런 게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왜냐면 점점 이상기후가 심해지다 보니까 좀 그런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저기 숭이 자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 저기 보이세요? 저기 제 사이로. 어, 귀여워.
오늘은 용인 고길이라고 있거든요. 그쪽에 계곡도 있고 되게 한적하단 말이에요. 들기름 막국수가 유명하더라고요. 거기 먹고 원래 가고 싶었던 재즈바가 있는데 공연이 저녁에 있기는 한데 아마 그 시간까지는 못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공연 예약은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카페로 한번 가보고 이제 괜찮으면은 다음에 한번 가보려고요. 이렇게 한번 다 해줬고 다음에 좀 풀어준 다음에 이 위쪽 위주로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사이드. 아이고, 여기만 이렇게 좀 들어가게. 좀 이렇게 해줬고요. 뿌리 볼륨 좀 살려줄게요. 이렇게 볼륨 살려줬고 제가 잠깐 핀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가운데 정도로 집어서 이 방금 살린 볼륨을 좀 그대로 살려주는 게 좀 중요해요. 좀 이렇게 볼륨은 그대로 좀 하트 모양으로 해서 그냥 뒤에 핀만 꽂아주면 됩니다. 짠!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약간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핀을 꽂아주면 됐죠. 여기서 또 좀 볼륨을 더 원하시면 이렇게 좀 빼서 해주시면 돼요. 짠!